국산 5등급 암말들의 1300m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바깥쪽 두 마리의 말들은 뒤처지고 한가운데 6번 일동박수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반마신차 앞서 나오는 6번 일동박수, 바깥쪽 9번 원평광야가 2위로 따라붙고 2번 콩코드 퀸이 안쪽에서 3위권, 바깥쪽 5번 깡도리와 4번 피어리스가 뒷선을 형성하고 1번 캠프세이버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6번 일동박수와 9번 원평광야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3코너 먼저 진입하는 두 마리 말들, 6번 일동박수 1마신차 앞서 있고 다시 반마신차 좁혀내는 9번 원평광야, 뒷선에 2번 콩코드 퀸과 바깥쪽 5번 깡도리, 안쪽에는 1번 캠프세이버와 4번 피어리스입니다. 뒷선에 8번 어나더 레벨과 11번 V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6번 일동박수와 송재철 기수가 선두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좁혀나오는 9번 원평광야와 임다빈 기수입니다. 6번 9번 두 마리 먼저 머리를 맞대면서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6번 일동박수와 9번 원평광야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2번 콩코드 퀸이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6번 일동박수 버텨낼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9번 원평광야가 위협하고 2번 콩코드 퀸과 외곽에는 5번 깡도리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깡도리의 걸음이 매섭습니다. 안쪽에 6번 버텨내는 일동박수와 바깥쪽 위협하는 2번 콩코드 퀸이 종반 6번 일동박수와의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2번 콩코드 퀸의 역전, 2번 콩코드 퀸과 5번 깡도리, 그 뒤 안쪽에 6번 일동박수까지 2번 콩코드 퀸이 결국 직선주로 한가운데서 선두로 부상해 나오면서 마지막 순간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번 경주 가장 높은 레이팅으로 출전해 있었던 2번 콩코드 퀸, 자존심을 지키면서 2번 콩코드 퀸.